안녕하세요, 차승진 전문가입니다. 자, 오늘 영상에서는 캣인어독스월드 코인이 비트코인이 마이너스 일 퍼센트대 낙폭을 확대하면서 크게 이제 조정을 겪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디까지 추가 낙폭 이어갈지, 그리고 재공략 타점과 반등 자리에서의 목표가 전략 순차적으로 분석해 드릴 거니까요. 홀더분들께서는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영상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최대한 많이 그리고 빠르게 수익을 챙겨드리기 위해서 요즘에 오늘의 코인, 단타 코인들을 공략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시월 이일 수요일에는요, 앱토스 코인에 대한 타점을 공략을 해드렸는데 만 사백 원에 공략을 해드렸는데 오늘 만 이천 원까지 좀 상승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타점을 복귀를 드리면 유의미한 저항대를 돌파하는 자리에서 타점을 공략해드렸고요. 이제 바로 가지 못하고 매수 기회를 조금 더 주다가 거래량 터지면서 우상향 추세 이어나가면서의 약 퍼센트로는 이틀 만에 십칠 퍼센트 정도의 상승을, 어, 좀 노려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천만 원 투자했다면 이틀 만에 백칠십만 원, 이천만 원 투자했다면 이틀 만에 삼백사십만 원 정도의 수익을 챙길 수가 있었고요. 이를 한 달 동안 열 번을 반복하면 월 천칠백만 원, 월 천사백만 원 정도의 수익을 챙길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어떤 코인들 어느 타이밍에 저점 매수 기회를 노려봐야 되는지 단타 전략 같이 이제 공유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도 하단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육사사삼 칠사팔삼 번호로 숫자 일 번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오늘의 코인 이제 주말에도 평일에도 가리지 않고 이십사 시간 동안 계속해서 타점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함께 추천 코인들에 대한 매수 매도 전략 공유받아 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본 내용으로 돌아와서, 자, 비트코인의 방향이 이제 고점 자리가 점점점 낮아져 가고 있는 추세를 보이고 있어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상승, 조정, 상승, 조정, 상승, 조정, 그리고 이 육만 사천 불, 육만 오천 불짜리를 돌파 못하고 비트가 육만 천오백 달러와 오만 구천오백 달러를 깨면 하방이 오만 육천 달러까지 한 번 더 무너졌다가 반등이 나올 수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수렴이 이어지다가 연초에 이제 방향성이 폭등이냐 급락이냐가 조만간 결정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어쨌든 지금은 비트코인이 일봉상 적삼병을 그린다라는 거는 어쨌든 하락 반전 신호로 우리가 좀 생각을 해볼 수 있기 때문에 이 육만 천오백 불 이탈하는지, 그리고 오만 구천오백 달러 이탈하는지 반등해 주는지에 대한 부분 관심 있게 잘 모니터링 하시기 바라겠고요. 자, 캣인어독스월드 코인의 일봉상 차트의 흐름을 보면, 자, 역추세, 상승 추세, 역추세, 상승 추세, 그리고 고점에서 지금 이거를 하, 하, 하방이 이제 떨어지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네 시간 분봉상, 자, 저점 부근에서 이제 추세선을 그었을 때, 자, 지금 빗각을 좀 그려, 그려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빗각을 그어서 이 저점과 저점의 추세선을 그었을 때, 자, 요 색깔도 조금 이제 노란색으로 바꿔, 바꿔 놓겠습니다. 자, 요 추세선을 그대로 복사해서 위로 올리면, 자, 요런 식으로 이제 우상향 추세 구간인데요. 지금은 이제 거래량 들어온 캔들의 변곡을 깨고 낙폭을 확대한다면 반등 예상 가격이 대략적으로 칠 점 이 원과 그리고 추가 낙폭을 확대한다면 거래량 터진 캔들의 눌림목 자리 오 점 사 원 부근까지 낙폭이 확대될 수 있다라는 의견 드립니다. 그래서 지금은 육 점 구, 칠 점 이 변곡을 이탈하지 않는 선에서 네, 기술적 반등이 나오는지를 확인해 주셔야 될 것 같고요. 자, 요 추세를 이탈하면서 조정 파동이 나온다라고 가정한다면, 자, 네 시간 분봉상 캣인어독스월드 코인의 저점 매수 자리는 약 사 점 구에서 오 점 사 원 부근을 설정해 드릴 거니까요. 단기적으로는 조정 시 육 점 팔, 칠 점 이 이탈하지 않고 반등하는지 체크. 그리고 반등하면 여기서 저점 매수, 추가 매수 대응하시고요. 이 구간을 이탈하면서 눌렀다 반등한다면 저점 매수 타점 사 점 팔 원과 오 점 사 원짜리를 바닥에서의 저점 매수 기회로 잘 이용해서 수익 실현 기회 만들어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이렇게 오늘 캣인어독스월드 코인의 이 조정 구간 어디서 저점 매수 기회를 노려봐야 되는지 일 차 매수가 그리고 이 차 매수가 선별을 해드렸고요. 자, 그리고 이제 눌렀다 반등하는 구간에서 목표가 전략에 대해서 간략하게 브리핑 드리면 저점과 고점과 저점의 변곡을 토대로 자, 목표가 매물대에 대한 부분들 점검을 했을 때 단기적으로는 위로 구 점 삼 재돌파 여부 체크, 그리고 이제 구 점 삼 매물대를 뚫어내면서 다시 한번 추가 시세 기록한다면 그 다음 상방 십일 점 삼 원짜리 목표 십일 점 이 원짜리를 이제 목표가로 선정해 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눌렀다 반등하면서 이 우상향 추세가 이어진다면 그 다음 상방은 자, 뭐 십사 원 부근까지도 이제 목표가 대응이 가능하긴 하지만은 어, 일단은 지금 이 구간은 논외로 하고요. 일단은 이번에 조정 구간 육 점 팔, 칠 점 이 반등할 때 저점 매수 기회 보시고, 그리고 이탈하면 여기서 추가 매수 기회 보시고요. 그리고 반등하면 구 점 삼 돌파 체크, 뚫어냈을 때 목표가 전략 십일 점 이 원까지 변곡 점검해 드리면서 오늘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종목 선정에 대한 부분들이 어렵고 언제 고가 매도 대응을 해야 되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하시는 분들께서도 제가 단타 코인들에 대한 매수 매도 전략들 안정적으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오 퍼센트, 십 퍼센트 수익뿐만 아니라 오십에서 백 퍼센트, 크게 갈 수 있는 저점인 코인들에 대한 이 V자 반등 구간에서의 맥점도 안전하게 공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단기적 관점에서 이 추세를 온전히 노려보기 위해서는 고점 매수가 아니라 저점 매수를 통해서 고가까지 상승을 노려봐야 되는데, 자, 어떤 코인들을 미리미리 매집해놔야 되는지 네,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께서도 하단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육사사삼 칠사팔삼 번호로 숫자 일 번이라고만 문자 남겨주시면 여러분들이 계좌를 승진시킬 수 있는 저점 코인들에 대한 종목 같이, 어, 타점 공유해 드릴 거니까요. 함께 연말까지 폭발할 가능성이 높은 코인들에 대한 전략 함께 세워가시기 바라겠고요. 자, 실제로 제가 이번에 준비하고 있는 코인이에요. 연말에 우리 구독자분들 위해서 반복적으로 백삼십 퍼센트, 백십사 퍼센트, 백, 삼백사십 퍼센트가량의 폭등이 나왔던 코인인데 이번 연도에 상승을 다 반납했어요. 그래서 과거 이제 첫 번째 저점, 두 번째 저점, 세 번째 저점에서 백 퍼센트, 백 퍼센트, 삼백 퍼센트의 폭등이 나왔었고, 이번에 다시 밑으로 조금의 하락을 감수하는 것 대비 자, 위로는 얼마까지? 오십에서 백 퍼센트, 많게는 삼백사십 퍼센트까지도 추가 폭등 가능성이 높은 상황이니까요. 어, 저도 이 저점에서부터 온전히 이 폭등 랠리의 계좌 폭등을 함께 누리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도 하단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육사사삼 칠사팔삼 번호로 숫자 일 번이라고만 문자 남겨주시면 연말에 매집해서 겨울까지 여러분들 뜨뜻하게 계좌를 불려나갈 수 있는 우리 급등 코인에 대한 타점 함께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